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어, 추워. 시월 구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있네요. 아, 아, 형, 그래서 그 스크 애들 와서 얼마 나왔어요? 매출 얼마 나왔나요? <laughs> 룸사롱 매출하라? 아, 비밀이에요? 음, 궁금하긴 하다. 천 단위 나왔을 거 아니야. 천이 넘겠지. 걔네들이 뭐 그게 돈이냐, 씨. 어, 천은 넘죠, 당연히. 여러분, 요즘 엔비에이 프리시즌이 펼쳐지고 있죠. 이제 개막이 십사 일 남았, 이 주 남았는데, 엔비에이 지금 프리시즌 보니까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 <clears throat> 아직 이르긴 하지만, 물론 보스턴을 필두로 해가지고 누가 우승할까? 경기를 저도 프리시즌 경기를 보긴 보는데 재밌네요. 예. 어차피 후반부는 벤치 멤버로 나오긴 하지만 벤치 멤버도 잘 봐야 돼. 벤치 멤버에서 분명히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자, 엔비에이는 여러분들이 안 보겠지만 케이비엘은 누가 우승할 것 같아요? 케이비엘? 지금, 어, 컵대회 잠깐 봤는데 케이비엘. 아, 장판은 안 되겠더라 또 올해도. 지금 뭐 디온테 버튼이 너무 또 혼자 하니까 옛날에 그거 똑같은 것 같아. 장판은 왜 이렇게 항상 조직력이 거지 같을까? 케이비엘 우승팀. 아, 오늘 빨간 날이지. 빨간 날은 여러분들 다 집에서 몰래 방송 보느라고 채팅을 못하지. 자, 시간대별로 가봅시다. 경기 몇 경기 없으니까 후딱후딱 갈게요. 야구부터 갈까요? 자, 케이티와 엘지의 한국, 아, 플레이오프 사 차전 경기. 예. 준 플레이오프 사 차전 경기. 자, 엘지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면은 플레이오프로 올라가고, 케이티는, 어, 오늘 경기 패배하면 끝나는 마지막 뭐 단두대 매치가 될지 아니면 오 차전으로 끌고 갈지. 자, 케이티의 선발은 쿠에바스, 엘지 선발은 디트리엔스가 나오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쿠에바스 먼저 봅시다. 쿠에바스. 자, 올 시즌 칠 승 십이 패, 방어율 사 점 일공, 피안타율 이 할 사 푼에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오. 음. 자, 올 시즌 엘지 상대로 한 경기 던졌죠. 예, 오 이닝 팔 피안타 삼 볼넷 십이 점 육공의 방어율. 작년에도 엘지 상대 세 경기 방어율 십일 이닝 동안 이십일 피안타, 방어율 십일 점 사오의 방어율. 쿠에바스는 엘지 상대로 작년 올해 뭐 네 경기 던져서 다 십 점대 이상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다. 자, 엔스 봅시다. 엔스 올 시즌 kt 상대로 두 경기 등판해서 십이 이닝 동안 십삼 피안타 칠 실점, 방어율 오 점 이오의 방어율. 자, 근데 일단 준 플레이오프 엔스가 일 차전에 나왔죠. 일 차전에 나와서 오 점 일 이닝 동안에 오 피안타 삼 실점 허용을 했다. 어, 자, 이 경기는 뭐 엘지의 흐름이 더 좋긴 좋아요. 좋긴 좋은데 어저께 경기를 일단 보면은 최원태하고 웨스 벤자민이 둘 다 털리면서 불펜 싸움으로 가는데 어제 승리는 엘지가 어, 왜 이겼어요? 왜 이겼어? 뭐 케이티의 실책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엘지의 실질적인 일 선발 손주영이, 음, 최원태 이후에 오 점 일 이닝 동안 무실점 피칭하면서 육 대 오로 이겼어요. 손주영이 잘해서 이긴 거지. 네, 손주영이 잘해서 이긴 거죠. 자, 엘지는 어제 영갈량이, 어, 에르난데스, 어, 맞아. 오스틴의 스리런 홈런도 있고, 영갈량이 에르난데스는 오늘 절대 쓰지 않겠다고 했는데, 유영찬이 나와가지고 이 실점 허용하니까 에르난데스를 또 올렸어요. 강수를 두면서 승리를 거뒀어요. 물론 공은 거의 안 던졌죠. 한 개 던졌어? 두 개 던졌어. 자, 저는 이 경기는 일단 kt 쪽을 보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쿠에바스는 그 두산하고의 경기에서도 두산 상대로 올 시즌에 엘지 다음으로 가장 좋지 않았어요. 어, 두산 상대로 가장 약한, 그러니까 쿠에바스 가장 약한 팀이 두산이었는데 그날, 어, 육 이닝 사 피안타 무실점했어요. 쿠에바스는 일단 작년에도 그렇고 가을 이 포스트 시즌만 들어서면 어마무시하게 이제 돌변을 하는 투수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런 부분이 있고. 자, 이 경기는 쿠에바스의 호투를 보기보다는 저는 디트리 엔스를 보고, 그 다음에 엘지의 마운드를 보고 케이티를 보겠습니다. 어, 엔스가 오늘 일 차전 등판하고 삼 일 뒤에, 삼 일 휴식 후에 등판이에요. 처음입니다. 처음. 난생 처음이에요. 삼 일 휴식 후 등판. 얘가 휴식을 푹 취하고 올라와도 그렇게 안정감 있는 투수가 아닌데, 예.
예. 피안타율이 올 시즌에도 이 할 육 푼 삼 리를 기록하면서 윗이 일 점 삼일인 투수인데 삼 일 휴식 후에 등판. 못 믿었죠. 못 믿었다. 그 다음 일 차전에서도 안타 다섯 개 맞았는데 그 중에 세 개가 장타였어요. 네, 장타. 맞아나가는 게 심상치 않다. 그 다음 어, 지금 엘지의 불펜에서 어제 유영찬도 흔들리면서 결국에는 에르난데스를 올렸는데 엔스는 길어봐야 오 이닝에서 오 점 몇 이닝일 거예요. 음, 그러면은 엘지는 뒤에 갖다 붙일 투수가 누가 있을까요? 갖다 붙일 투수. 오 이닝 던진다고 보고 엔스가 누가 있을까요? 에르난데스가 오늘 나올 수도, 물론 나올 가능성이 있겠지. 만약에 접전으로 뭐 일 점 차, 이 점 차 승부면 에르난데스가 또 나올 수 있어요. 어제 공을 안 던졌기 때문에. 하지만 육, 칠, 팔 회를 누가 버틸까? 반면에 쿠에바스는 만약에 흔들린다 그러면은 뒤에 누굴 붙이기로 했어요? 오늘 이강철 감독이 고영표를 붙이기로 했죠. 예, 고영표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고영표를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최상의, 어, 선택지긴 하겠지만 만약에라도 흔들린다 그러면 고영표를 바로 퀵후크 들어가서 고영표를 올립니다. 고영표가 포스트 시즌에 와서 두산전도 그렇고 엘지전도 그렇고 고영표 등판에서 진 경기는 단 한 경기도 없다. 예. <coughs> 이 경기는 일단 포스트 시즌 여러분들 계속 봐왔지만 상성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어, 상성은 별로 의미가 없다. 예. 거의 뭐 지금 매 경기 보면은 실책이 굉장히 중요한 실책에서 경기가 좌지우지되는 경기들이 많은데 전 이 경기는, 어, kt 쪽으로 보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모르겠지만. 자, 다음. 자, 서울 삼성과 가스공사의 대결. 서울 삼성이 정배당을 받았어요. 자, 이 경기는 누가 이길까요? 자, 먼저 음, 한번 볼까? 자, 서울 삼성 라인업 먼저 한번 봅시다. 음, 조진희, 네. 가드, 이동엽, 이정현, 조준희, 최성모, 이대성. 포워드, 최승욱, 최현민, 차민석, 구탕, 윤성원, 데릭슨. <clears throat> 센터, 김진용, 이원석, 코번, 코피코번, 김한솔. 이게 서울 삼성의 라인업. 자, 어디가 좀 약한가요? 여러분이 삼성의 지금 포지션별을 봤을 때 어디가 좀 약해요?
다 약하나? 그쵸. 가드진이 약하죠. 예. 일단 이대성이 지금 부상, 이 십자인대 부상을 당했어요. 십자인대 부상을 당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안 한대. 수술을 안 하고 재활을 선택을 했어요. 재활을 선택을 했는데 그래도 십이월, 빨라봐야 십이월 중순 말 돼야 돼요. 이대성은. 근데 이정현이 지금 음, 또 발목 부상, 연습 경기 중에 발목 부상을 당해서 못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오늘 경기에서 이동엽이 리딩 가드를 맡았단 말이에요. 지난 경기도. 음, 볼 handler가 약해. 네, 볼 handler가 약하고. 하지만 대안은 뭐 구탕이 있긴 있죠. 구탕이 포워드긴 하지만 구탕이 리딩 가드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구탕도 지난 작년보다 훨씬 더 좋아 보이는 모습이었고, 그다음에 굉장히 서울 삼성의 강점은 어, 코번이죠. 코번. 예, 코번과 데릭슨. 데릭슨도 폼이 굉장히 좋아 보였고, 코피 코번은 작년보다 더 좋아. 물론 장, 지난 경기가 어, 상무였긴 해요. 음, 상무였긴 한데 용병이 없는 상무였기 때문에 코번이 더 많은 뭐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경기 보신 분들 알겠지만 코번이 올해도 굉장히 강하다. 예, 그 다음에 데릭슨의 폼도 나쁘지 않다. 자, 다음 가스 라인업 봅시다. <clears throat> 가스 가드 안세용, 정성우, 김낙현, 김태호, 벨랑겔, 이도원. 포워드 신주영, 신승민, 차바위, 박지훈, 이대헌, 곽정은, 니콜슨, 센터 김동량, 김철호, 은도예. <clears throat> 가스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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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아 보여요? 가스의 약점 한번 라인업 한번 보세요. 그렇죠? 높이가 약해요. 높이가. 지금 맨날 뭐 얘네는 고만고만한 맨날 라인업인데 높이가 약해요. 음. 지금 포워드 센터에서 쓸만한 놈이 이대헌, 니콜슨 정도밖에 안 보이죠? 음. 거기다 은도에는 지금 비자 발급 문제로 오늘 출전을 못해요. 이러면은 니콜슨 혼자서 졸라게 뛰어야 되는데 니콜슨이 그렇다고 인사이드형 용병이 아니죠. 그것도 오늘 상대해야 되는 선수가 누구예요? 코번이에요. 코번. 니콜슨은 외곽으로 오늘 돌 수밖에 없어. 음. 가드진은 나쁘지 않죠. 정성우의 김낙현의 벨랑겔이면은 나쁘진 않아. 가드진은 좋은데 높이에서는 굉장한 약점을 보일 수 있다. 예.
네, 이동엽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에서 이동엽한테 리딩 가드 역할을 잘해달라는 부탁은 별로 안 할 거예요. 얘는 수비에 특화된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동엽은 ball handler 역할로서는 그렇게 좋진 않고, 예, 구탕이 다 풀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가스의 이런 포워드진과 센터진을 봤을 때는 삼성의 이 코번과 데릭슨과 음, 이원석과 김진용이 있는 이 높이에 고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저는 이 경기 삼성의 승리 마인까지. 그 다음에 컵대회는 일단 좀 지켜봐야 되긴 되는데, 어, 올 시즌부터 그 국제대회에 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심판 콜이 하드콜이에요. 어, 웬만한 건 파울로 안 불어요. 뭐 싸대기 때리지 않는 이상 파울로 안 불어. 그러니까 자유투가 현저히 줄었어요. 음, and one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득점이 많이 안 난다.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자, 이거 삼성 쪽 볼게요. 농구가 싫어요? 자, 모비스와 정관장의 대결. 모비스와 정관장의 대결. 자, 모비스 라인업 봅시다. 자, 모비스 라인업. 가드, 김지환, 서명진, 옥조니, 박무빈이, 한호빈이. 괜찮죠. 포워드, 이승우, 신민석, 전준우, 이우석, 함지훈, 국찬이. 괜찮죠. 센터, 준일이, 현민이, 시온롱, 장재석, 프림. 괜찮죠. 모비스도 올해 좀 대권에 도전할 만한 팀 중에 하나죠. 그 중에 하나. 라인업이 크게 변함은 없는데, 어, 특이점은 뭐예요? 숀롱이 합류를 했어요. 이천이십 이십일 년도 시즌에, 어, 엠브이피를 받은 숀롱이 합류를 했다. 그 다음에, 어, 지난 경기에선 개똥 쌌지만 여전히 높이가 좋은 게이지 프림이 건재하다. 모비스의 약점은 어디가 보여요? 모비스의 약점 찾아볼까요? 못 찾겠죠? 봐. 얘기가 없잖아. 그렇게 약점이 없어요. 음, 그렇게 약점이 없어. 저, 그렇다고 막, 어, 다른 팀과의 차이점이라고 보면은 국내 선수들 중에 뭐 확실한 에이스라고 불리울 수 있는 선수는 별로 안 보여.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코트 밸런스는 굉장히 안정적이다. 예, 직전 경기에서도 봤듯이 지난 경기 소노를, 어, 구십 대 칠십사로 이겼죠. 음. 그때, 어, 그런 모습이었고, 관장이 먼저 봅시다. 또 다음 얘기는 이거 하고, 자, 관장이 봅시다. 가드 이우정, 이원대, 박지훈, 최성원, 배병준, 장태빈. 포워드 표승빈, 정, 뭐 정전원이야? 나성호, 송창용, 장, 정효근, 고메즈, 김준영. 센터 마이클 영, 박찬호, 김경현, 이종현, 캐디라렌. 약점이 어디예요? 정관장. 모비스하고 완전 차이 나지 않나요? 다야 다. 응. 제가 볼 때는 오늘 올해 정관장은 정관장은 음, 십일월 달에 변준형이 전역해서 돌아오기 전까지는 관장이는 승리를 몇 승을 거둘지도 궁금해요. 예. 일 승도 못 거둘 수도 있어. 직전 경기 소노 상대로 모비스는 구십 대 칠십사로 이겨고 정관장은 소노한테 팔십삼 대 칠십칠로 졌어요. 그러면 오늘 십육, 십육 점 차이, 이십이 점 차로 모비스가 이기겠네. 음. 일단 모비스가 좋은 건 숀롱이 복귀를 하면서 데뷔전을 십칠 점 올리면서 아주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고, 게이지 프림도 십 득점에 구 리바운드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우석도 십오 점, 박무빈도 십이 점 되면서 여전히 뭐 이런 모비스는 어 경기가 안 풀릴 때, 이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 경기가 안 풀렸을 때 경기를 풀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모비스는 이런 선수들이 많이 있죠. 음, 숀롱이라든지 함지훈이라든지 옥존이라든지, 예? 한호빈하고 박무빈 같은 경우는 외곽포도 겸비돼 있고, 음. 그 다음에 정관장 같은 경우는 캐디라렌이 지난 경기 이제 소노한테 패배를 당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경기 시작하고 육 분 이십일 초 만에 캐디라렌이 파울 트러블, 파울 세 개 범하면서 라렌을 기용을 못하면서 마이클 영을 내세웠는데, 마이클 영은 몸싸움도 뒤지게 밀립니다. 예. 몸싸움도 뒤지게 밀려. 그 다음에 관장이는 올해도 삼 점포만 뒤지게 때리고 있어요. 지난 경기도 서른네 개 시도해서 열한 개 성공. 음. 열한 개 성공. 자, 이 경기는 모비스가 똥배당을 받았는데, 어제 디비 경기 보신 것처럼, 어, 모비스가 십 점 차 이내로만 지면은 진출을 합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비스를 안 볼 이유가 없다.
근데 어제 디비하고 스크는, 스크는 그래도 따라갈 힘이 있는 팀이긴 반면에 관장이는 따라갈 힘이 전혀, 전혀 없어 보여요. 음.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모비스를 안 볼 이유는 없다. 이 경기는 뭐 육 점 오 핸디가 주어졌는데 일반승으로 가서 뭐 배당을 먹는데 주력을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욕심을 내서 육 점 오 핸디보다는 오 핸디 공략하는 게 충분하죠. 예, 일 점 육 확률을 높여야 되니까 오 핸디 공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모비스의 공격력을 봤을 때는 언더가기에는 조금 그렇긴 해. 음, 모비스도 올해 굉장히 트랜지션 농구도 보여줬다. 뭐야, 아씨, 재밌는데 없네 이제 경기가. 자, 다음 마지막. 자, 라쿠텐과 세이브 대결. 라쿠텐의 선발은 기시, 세이브의 선발은 스미다 치히로. 이 할아버지 기시와 세이브의 스미다 치히로의 대결인데, 자, 일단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뭐 선발에서는 둘 다 비슷해요. 방어율 이 점 팔사의 기시, 이 점 팔공의 스미다 치히로고, 음, 라쿠텐은 어제 니혼햄한테 이 대 영으로 승리 거두면서 팔 연패에서 벗어났고, 오늘 마지막 경기 세이브는 니혼햄한테 이 연승 거두면서 두 경기 모두 무실점 피칭을 하면서 칠 일 휴식 후에 경기를 펼친다. 자, 이 경기는 <coughs> 볼만한 내용이 뭐가 있어요? 하나밖에 없어. 볼만한 내용. 뭐 라쿠텐의 마지막 홈경기인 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스미다 치히로의 십 승 도전 경기. 음. 근데 이제 스미다 치히로가 라쿠텐 상대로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네 경기 등판에서 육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이 실점, 팔 이닝 이 실점, 칠 이닝 사 실점, 방어율 삼 점 삼삼인데 스미다 치히로는 그래도 세이브에서 뭐 타케우치와 더불어서 이마이 타츠야와 더불어서 가장 뭐 안정감 있는 투수죠. 최근 열 경기 중에 아홉 경기는 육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 피칭을 하는, 어, 평균 소화 이닝이 칠 이닝에 가까운, 어, 세이브의 스미다 치히로입니다. 어, 기시도 뭐 나이에 비해서 올 시즌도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긴 했지만 지금 라쿠텐이 지금 가을 야구 탈락하면서 힘이 쭉 빠졌어요. 히로시마 라쿠텐은. 예. 오히려 세이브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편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마운드도 안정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저는 이 경기 세이브 역배당 보겠습니다. 세이브 역배당. 그 다음에 언오버는 오버 쪽 볼게요. 오버 한 사 대 이 나오지 않을까? 아, 케이비엘이 너무 재밌긴 하다. 예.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아씨, 에이매치 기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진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특공.